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좋으시죠? 예, 할렐루야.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 있는 것, 오늘 본문 제목이 이 사람은 그들과 한패입니다. 영어로 This man is one of them. 우리가 우리들 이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행복한 교회 가운데 여러분이 한 사람인 것이 여러분에게 부끄러움입니까? 부인하고 싶은, 감추고 싶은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정말 기쁘고 즐겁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너무나 감격스럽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실 때 오늘 밤 너희 모두가 나를 버릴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모두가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모르겠습니다. 다 버릴 수도 있죠. 그러나 나는 절대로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오늘 밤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 다른 복음서에 보면 로마 병정들과 성전 경비병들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예수님을 잡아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고 갈 때 그곳에 함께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쳐 버렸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저쪽 멀찍이서 조심조심 예수님을 뒤따라 갔습니다. 그는 대제사장 집 앞마당까지 들어가서 하인들과 함께 옆에 조용히 앉아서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 집 마당으로 끌려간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그곳에 공회가 모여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기 위한 증거를 찾고자 애를 썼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이러이러했다, 예수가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거짓 증거를 했지만 그 거짓 증거마저 서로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불의하다, 불리한 거짓 증거를 해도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잠잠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대제사장이 그 가운데서 일어나서 이 사람들이 그대에게 불리하게 증언하는데 그대는 아무 답변도 하지 않소. 왜 아무 대답을 하지 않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전히 입을 다무시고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이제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대는 찬양을 받으실 분의 아들 그리스도요? 그대는 찬양을 받으실 분의 아들 그리스도요?
예수께서는 내가 바로 그이요, 당신들은 인자가 전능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요. 드디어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든 예수를 반란의 선동자로 몰아서 로마 총독부에 고발할 수 있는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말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무슨 증인들이 더 필요하겠소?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들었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시오? 여기저기에서 맞습니다. 죽어 마땅합니다. 사형에 처해 마땅합니다. 정죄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더러는 자리에서 일어나 달려들어 예수님을 치고 때리고 얼굴을 가리고 침을 뱉고 조롱하면서 네가 선지자냐? 알아맞혀 보아라 하고 놀려대기 시작했습니다. 저 멀리 하인들 틈에서 가만히 앉아 불을 쬐고 있던 베드로는 이 모습을 다 지켜보고 있었죠. 그때 대제사장의 하녀가 와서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는 것을 이렇게 빤히 쳐다보면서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누군지 알아요? 예수와 함께 다니던 사람 맞죠? 베드로가 부인하며 대답합니다. 그렇지 않소. 당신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그러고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바깥쪽 대문 앞쪽으로 자리를 옮겨갔습니다. 잠시 후에 다른 하녀가 베드로를 알아보고 이 사람은 그들과 한패 맞습니다. 이 사람은 그들과 한패 맞습니다. 하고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옆에 로마 병정들, 성전 경비병들, 많은 무리들이 있지요. 베드로는 놀라며 부인합니다. 조금 뒤에 곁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베드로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당신이 지금 갈릴리 말투, 갈릴리 사투리를 쓰는 것을 보니까 당신 틀림없이 저들과 한패가 맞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합니다. 저주하여 맹세하여 말합니다. 바로 그때 닭이 두 번째 울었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할 것이다. 그 말씀이 생각나서 엎드려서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살펴볼 때 우리는 두 가지 관점으로 오늘 이야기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인간의 순종이라는 관점에서 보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보면서 궁금해합니다. 왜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게 되었을까? 죽어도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하던 그가 어떻게 이렇게 무너졌을까? 그 이유가 뭘까? 어떻게 했어야 베드로는 오늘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모른다고 하지 않았을까?
인간의 순종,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관점에서 이 이야기를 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유를 찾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이 말씀을 그는 흘려들은 것이 아닌가. 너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한 것이 아닌가. 그것이 아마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모른다고 한 이유일 것이다. 또 그 이유를 찾습니다. 베드로는 모두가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너무 과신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호언장담할 정도로 자기 자신에게 너무 과신한 것 아닌가. 또 이런 이유를 찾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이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결국 잠자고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다. 결국 이런 이유 때문에 베드로가 넘어진 것이 아닌가. 이런 이유들은 인간의 순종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합당한 이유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관점에서 베드로가 넘어진 이야기를 또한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본명이 뭐였죠? 시몬이죠. 시몬 베드로라고 부르기도 하죠. 누가복음 22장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아라, 사탄이 밀처럼 너희를 채질하려고 너희를 소나귀에 넣기를 요구하였다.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너희를 채질할 허락을 이미 받았다. 성경 사본이 여러 가지 이어지는 가운데 어떤 사본에는 사단이 밀처럼 너희를 채질하려고 너희를 소나귀에 넣기를 요구하였다라고 기록된 것이 있고, 또는 너희를 채질할 허락을 이미 받았다라고 이야기되는 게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욥기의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욥기의 시작에 사단이 온 세상을 둘러보고 와서 하나님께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칭찬하자 그가 욥이 만약에 자기의 재산을 잃으면, 자기의 사랑하는 가족을 잃으면, 자기의 건강을 잃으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날 것입니다. 저에게 한번 맡겨주시지요 하면서 허락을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아마 그 장면이 떠오르지요. 그 결과 사단은 욥을 시험할 수 있는 허락을 받았던 것처럼 이 말씀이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 제자들을 시험할 수 있는 허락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림을 보면 채질하다라는 게 우리가 곡식을, 밀을 이 줄기와 잎사귀, 알곡이 통째로 붙어 있는 것을 막 두드리다 보면 알곡도 떨어지고 죽정이도 떨어지고 잎사귀도 떨어지고 이것들을 저 체에 놓고 마구마구 흔들게 되죠. 흔들면 알곡과 쭉정이가 구분되는 것처럼 사단이 제자들을 그냥 막 흔들 수 있는, 좌지우지 흔들 수 있는 그런 허락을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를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베드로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시몬아, 시몬아. 시몬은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 베드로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 부름받기 이전 그가 살아가던 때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이 왜 시몬아라고 불렀을까요? 예수님이 여기서 시몬아라고 부르는 것은 여전히 변화되지 못하는, 여전히 인간의 야망과 다른 제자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수제자로서의 어떤 자존심, 그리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 모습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약점이 있는 그 베드로를 부르고 있는 거죠. 지금 사단은 아마 그 부분을 물고 늘어질 겁니다. 그 약점을 물고 늘어지고, 너 같은 자가 어떻게, 네가 감히 어떻게 예수의 제자냐. 아마 그 부분을 공격하겠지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연약해서 사단의 유혹에 넘어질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말합니까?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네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다. 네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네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어요. 베드로가 약해서, 연약해서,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해서 넘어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넘어지더라도 그 믿음이 완전히 꺾이지 않도록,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궁금한 게 있죠. 아예 처음부터 사단이 욥을 시험하지 않도록 허락하지 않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예 처음부터 사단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베드로를 유혹하지 못하도록 아예 막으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사단이 제자들을 채질하도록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또한 사단이 베드로를 유혹하도록 허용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관 아래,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면전에서 예수님이 바로 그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다른 이들은 다 주님을 부인하고 떠날지라도 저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과신했던 그 자신의 의지가 결국 자신만의 열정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엎드려서 통곡합니다. 왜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셨을까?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배워야 할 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다시 돌아와서 초대교회를 세울 때 형제들을 굳세게 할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는 자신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대단하고 자신이 얼마나 마음먹은 대로 자신의 힘으로 다 감당할 수 있다고 믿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얼마나 먼저 연약한지, 그래서 깨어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지 그는 배웠어야 했습니다. 베드로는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베드로는 정말로 예수님을 보호하고 싶었습니다. 베드로는 정말 생명을 다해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걸 아셨어요. 네 마음은 원이다. 네 마음은 진심인 걸 내가 안다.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나를 따르고 싶은 것도 안다. 그러나 육신이 약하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보게 하신 겁니다. 자신의 육신이 얼마나 약한지, 자신의 열정만으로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는 것을, 자신의 의지만으로 주님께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하신 겁니다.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는 배워야 했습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고의로 일부러 실패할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실패했을 때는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실패했느냐 실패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을 부인했느냐 부인하지 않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인하고 난 그 이후입니다. 넘어지고 난 그 이후입니다. 그 이후에 베드로가 지금 배울 수 있느냐 아니면 배우지 못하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육신의 질병이 들면 내 믿음이 없어서 일어난 일 아닌가, 믿음의 실패 아닌가 이렇게 여깁니다. 일이 잘 되지 않는 것도, 시험에 떨어지는 것도, 비즈니스가 뭔가 문제 생겨서 잘 되지 않을 때 내가 뭔가 실패한 것 아닌가, 내가 믿음 앞에 흔들려서 베드로처럼 넘어질 때 나 자신에게 실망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런 일은 나에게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이런 일은 나에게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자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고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고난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을 때, 도저히 우리의 굳은 목을 주님 앞에 숙이지 않을 때, 결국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구주이시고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하신다면 고난이 우리에게 너무나 유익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선하지 않았다면, 유익하지 않았다면 결코 우리에게 허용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들을 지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실패했을 때, 여러분이 혹시 고난 중에 있을 때, 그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삶 가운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잘 설명해 주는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소년, 이제는 이제 장년이 됐지만 소년이 어렸을 때 겪었던 일입니다. 야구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12살이던 나는 리틀리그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첫 게임이 열리기 전 나의 아버지는 아들과 그 팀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해주기로 마음먹고 동네 레스토랑에서 아이스크림 쿠폰 12장을 사서 코치에게 가져갔습니다. 코치님, 아이들에게 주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다른 아버지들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네요. 첫 승을 거두면 아이들에게 줄게요. 코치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 아니에요. 처음으로 승리할 때가 아니라 처음으로 패배할 때 이 쿠폰을 주세요. 코치는 이상한 듯이 아버지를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관심사는 승패에 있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코치에게 이 점을 설명했습니다. 코치님, 저는 아이들이 승리보다 노력 자체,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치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이 노력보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라는 그 사실 자체를 중요하게 여겼으면 합니다. 저는 제 아들이 무한한 가치와 존엄을 지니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다고 믿습니다. 이것은 야구 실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들이 평생 한 번도 야구 경기에서 이기지 못한다 할지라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여전히 나의 아들을 사랑하고 그를 받아줄 거예요. 코치는 아버지를 오랫동안 바라봤습니다. 마침내 그의 입에서 한마디가 터져 나왔습니다. 정말 이상하군요. 참 이상하군요. 그러면서 쿠폰을 아버지의 뜻대로 사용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야구 시즌이 시작되었고 이 아들의 팀은 몇 번 이겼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인지 네 번째인지 그 경기는 정확하지 않지만 드디어 첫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코치는 모든 선수들에게 아이스크림 쿠폰을 주었고 그 선수들은 모두 첫 패배를 축하하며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가져다 준 이 아이스크림 쿠폰의 위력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 아이스크림을 먹은 이후에 몇 주간 동안 이 아들의 팀원들이 아버지를 찾아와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중에 제시라는 친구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아이스크림을 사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승패에 상관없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날 내가 배운 교훈은 우리 아버지가 조건 없이 나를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진 팀에게, 게임에서 진 아들에게 뭔가 상을 준다는 것 정말 이상한 일 아닙니까? 시험을 망쳤는데 <laughs> 아니면 뭔가 해야 될 일을 못했는데 상을 준다는 게 정말 이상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더 이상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전에 여러분은 악한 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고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미 멀리 떠나 있고 하나님의 원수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냥 야구 게임에 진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랑을 거역하고 거절하고 반역하는 원수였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에 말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화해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뭔가 잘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뭔가 훌륭하게 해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반역하며 거역하며 심판받아 마땅한 원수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자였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원수라는, 하나님의 원수라는 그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자격도 없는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원수를 품어주셨습니다. 원수를 품어주셨습니다. 너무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격 없는 우리를, 원수였던 우리를 받아 주셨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자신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베드로를 어떻게 했습니까? 내치셨습니까? 아니요. 있는 그대로 베드로의 모습을 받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저와 여러분이 뭔가 잘 해서도 아니고 앞으로 우리가 뭔가 잘 해낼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우리를 향한 그 자비와 긍휼과 은혜에서 흘러나오는 오로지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죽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창녀와 죄인과 세리들과 어울리는 예수님을 보면서 비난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뭔가 병들어서, 우리가 뭔가 일을 하다 다쳐서 의사를 찾아갔는데 의사가 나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참 미련하군요. 당신은 참 멍청하군요. 망치로 왜 손가락을 치셨습니까? 조심하셨어야죠. 조금 더 관심을 기울였으면 당신이 안 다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말하는 의사가 이 세상에 있을까요? 의사는 환자가 올 때 있는 그대로 괜찮아요. 얼마든지 나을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제가 치료해 드릴게요. 그를 위로하고 치료하는 일에 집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우리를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가 지은 죄 자체를 모른 채 넘어가신다는 말은 아닙니다. 죄는 반드시 다루어 가십니다. 죄는 반드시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로 끊어내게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흠 있는 모습 그대로, 원수되었던 모습 그대로, 실패하고 넘어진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고 받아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백도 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그 증거입니다. 넘어졌던 베드로는 사도행전에 보면 다시 일어서서 그 예수님이 심판받았던, 재판받았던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고, 그들은 한 번만 더 이야기하면, 부활하신 예수를 이야기하면 죽이겠다고 할 때 베드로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그들은 예수를 전하다가 매를 맞아도 주님을 위해서 모욕당하는 것을 기쁘게 여기며 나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뉴스, 우리 해피키즈, 행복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실패의 순간에도 예수님 안에서 끊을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사랑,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